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학 수행평가 안내합니다. 실시할 문학 수행평가의 이름은요, 시 창작하기고요. 처음에 선생님이 공고했을 때는 구월 사일부터 하는 걸로 했었는데 이때 빠지는 친구들이 좀 생길 것 같아서 구월 십일일로 변경하였습니다. 날짜 꼭 체크해 주세요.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오일. 그리고 문학 A 시간을 활용해서 실시됩니다. 그러니까 문학 A 시간은 일주일에 두 번 들었으니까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 주는 문학 A 시간에 어, 두 시간 모두 수행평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차 시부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시를 선정해야 합니다. 시를 선정해야 합니다. 이때 시는 현대시, 뭐 고전시, 그 다음에 길이가 길든 짧든 상관없습니다. 인터넷에 검색만 되면 다 허용해 줍니다. 근데 시를 선정할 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실제 경험했던 것과 관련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깨달음도 얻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희망진로 또는 관심 분야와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를 선정할 때 아무거나 선정하게 되면 조금 고민이 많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정할 때 충분히 이제 심사숙고해서 선정을 해주세요. 수행평가 요소를 보겠습니다. 먼저 선정한 이유를 백 자 이상 쓰시고요. 그 다음에 선정한 시의 내용을 이백 자 이상으로 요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선정한 시와 관련 있는 자신의 경험을 이백 자 이상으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경험에 대한 깨달음을 이백 자 이상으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희망 진로 또는 관심 분야에 대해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작성한 경험에 대한 깨달음하고 여러분이 희망하고 있는 진로 또는 관심 분야를 연결시켜서 삼백 자 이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일 차 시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면 경험, 깨달음, 그 다음 깨달음, 깨달음하고 희망진로하고 관심 분야 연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시를 선정해 줘야지만이 여러분이, 어, 수행평가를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일 차 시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시로 가보겠습니다. 이 차 시는요, 여러분이 일 차 시에 썼던 거, 일 차 시에 썼던 것들 있죠? 뭐 깨달음, 경험 이런 것들 일 차 시에 썼던 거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이 시를 창작할 건데, 창작시의 내용을 백 자 이상으로 여러분이 써주는 거예요. 창작시의 내용은 백 자가 안 되겠죠, 실제로 창작한 것은. 근데 그 내용을 풀어가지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시팽의 시를 썼다면 시팽의 시의 내용을 자세하게 풀어가지고 백 자 이상으로 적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창작한, 창작할 시의 시적 상황에 대해서 백 자 이상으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시적 상황이 조금 어려운 말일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시의 상황을 적으시면 돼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 시에 있는 시적 화자가 지금 매우 힘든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죽으려고 했어. 그래서 죽으려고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근데 절벽 끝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 안에서 꽃이 하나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꽃을 바라보면서 죽으려고 했던 마음을 접고 힘든 일이 있어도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마음을 먹었다. 이런 식으로 그 시의 어떤 상황을 적어서 백 자 이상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상 전개 방식에 대해서 백 자 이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시상 전개 방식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시상 전개 방식은. 그 시상 전개 방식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창작할 시 내용하고 여러분이 사용한 시상 전개 방식을 서로 이렇게 어우러져서 짬뽕시켜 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 행 이상의 시를 실제 창작해 가지고 학습지에 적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창작할 때는 반드시 소리의 규칙적인 반복, 다시 말해서 운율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 이상의 문학적 표현 방법을 사용해서 시를 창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여러분이 창작할 시에 관련된 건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런 시를 창작했어요. 여기 보면은 한 행에 다섯 자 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행이니까 지금 십 번에 해당하는 것은 충족했어. 그 다음에 십일 번 해당되는 부분이 뭐냐면 소리의 규칙적인 반복이거든요. 소리의 규칙적인 방법은 운율을 형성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있네. 반복되는 부분. 이렇게 여러분 소리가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부분에 여러분이 동그라미를 직접 쳐주셔야 돼요. 직접 쳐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시창작한 것이 쓰고 그 다음에 운율이 드러나는 부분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그 다음에 십이 번 보면 여기 세 가지 이상의 문학적 표현 방법을 사용하라 그랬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밑줄을 쳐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당겨, 여기에 주기법 쓰였죠. 그러면 여러분은 여기다 밑줄을 치고 밑에다가 주기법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또 있네. 여기 배추잎 같은 발소리, 여기도 직유법. 이런 식으로 똑같은 문학적 표현 방법이죠. 하지만 다 인정해 줍니다. 똑같은 거 세 개 써도 괜찮아요. 세 개 이상의 문학적 표현 방법만 사용해서 제시한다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이 창작할 시는 한 행에 다섯 글자가 넘어가는 십 행이 넘는 시를 창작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운율이 있어야 돼. 운율이 드러난 부분에는 동그라미를 쳐서 표시. 그 다음에 문학적 표현 방법에는 밑줄 그어서 표시, 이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해당 수행평가 관련된 모든 질문은 김요석 선생님한테 하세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문학 수업 들어오시는 분 중에 임자란 선생님이나 이호준 선생님 계시잖아요. 그 선생님들 질문하지 말고 어, 모든 질문은 김요석 선생님에게 와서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수행평가를 실시하는 그 시간 있죠. 그 시간에는 절대로 질문을 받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꼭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 학기 때 마찬가지로 수행평가 시에는 필기구만 지참 가능합니다. 필기구만 지참 가능해요. 여러분 저기 보면은 뭐 엄청 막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이백 자 진짜 엄청 조금이거든요. 금방 쓰고 어 뭐 삼백 자도 솔직히 너무 작은 분량이라서 쓰면 모자랄 거예요 아마. 시간도 그렇게 모자라지 않을 거고. 근데 미리 준비해온 친구들은 시간이 널널하겠지만 준비해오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하려고 하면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미리 머릿속으로 어느 정도 많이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창작한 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미리 세팅을 해놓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로 수행평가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은 김요석 선생님한테 직접 와서 질문해 주세요. 뿅!